에뛰드 신상 카페인 더 딥 메이크업 라떼 브라운, 뮤트 브라운, 뮤트 로즈 컬러들로 구성된 tone on tone 팔레트 카페인 과몰입. 요거는 자석으로 되어 있는 섀도우를 교체해서도 쓸 수 있어. 애교살 음영과 뽀용한 하이라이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뽀용 아이메이커 손님 그건 애교살이세요. 꿀조합 듀오로 구성된 반반 이 구 싱글 섀도우 What's in my eyes 더블 팔 종. 음영 라이너와 글리터 펜슬로 구성된 재창조 메이커 애교살 트임 라이너 신상 이 종. 밍글 매끄러운 미니 lip pencil 기획 세트로 출시된 포슬포슬 blurry 포근 픽싱 틴트 신상 컬러 이 종. 십삼 호 핫 히비스커스티는 채도 있는 진달래 플럼 핑크 컬러. 십사 호 시럽 넣어 먹기는 부드러운 핑크 무드 섞인 베이지 컬러. 탱글한 코팅 광감이 올라오는 glow 제형 오버글로이 틴트 신상 컬러 이 종. 이십이 호 바닐라빈 시럽은 부드러운 로즈 브라운 컬러. 이십삼 호 브라운 슈가 시럽은 daily한 베이지 브라운 컬러. 카페인 과몰입 팔레트 바닐라 크림 라떼야 웜톤에 섞어서 눈두덩 음영과 under 음영 깔아주고 로즈 카페로 under 삼각존 붉은 음영 깔아줄게. 브라운 킵고잉으로 조금 더 짙은 음영 잡아주고 아아샷 추가로 아이라인 가이드까지. 보틀 글로우로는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와 애교살, 아이라인 그려주고 속눈썹 붙여주면 아이 메이크업 완성! 기본 음영으로 깔아줬던 라떼야 웜톤의 블러셔로도 사용해줬는데 차분한 베이지 컬러가 자연스럽게 너무 예쁘더라고. 오늘 lip은 시럽 넣어먹기 발라줬다가 브라운 슈가 시럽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걸로 발라줬어. 이렇게 해주면 에뛰드 FW 신상 메이크업 완성!